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W 시리즈 중에서 W1을 맡은
홍주원을 맡은
이현재.
네, 홍주원입니다.
설명과 사용 방법은 바람을 불 때는 돛으로, 바람이 없을 때는 전기로 가는 자동차 윈드카.
사용 방법: 스위치와 송풍기를 키면 된다. 간다.
만드는 방법.
기본 자동차를 만든다. 준비물: 전선, 깔대, 나무막대, 글루건, 스위치, 페트병 뚜껑, 건전지 끼우개, 모터, 프로펠러이다.
준비물. 2. 준비물 돛, 버저, 건전지 끼우개, CPU 보드, 스위치입니다. 우리의 소감은
재미있었다. 가장 어려웠던 것은 선 연결하기였다. 가장 쉬웠던 것은 모터, CPU 보드 등등을 붙이는 것이었다.
이현재 어려웠다. 회장으로서 책임감이 컸다. 가장 어려웠던 점은 선 연결하기였고 가장 쉬웠던 점은 모터, CPU 보드를 붙이기였다. 마지막으로 작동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길이가 있고 강풍으로 시동을 걸어야지. 됐어.
이상으로 이현재 감사합니다.
홍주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